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
홍장빈입니다.
오늘은 며칠입니까?
오늘은 12월 12일입니다.
<laughs>
드디어, 드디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그녀.
당신 읽어주세요.
당신 진짜 예뻐.
고맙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laughs> 제가 어제 이 결혼 생활을 위한 나침반 만드는 것 중에 아가서 서약 만들었다고 했는데 그 아가서 첫 번째 서약, 성경을 읽어보니까요.
<laughs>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그래서 아내에게 예쁘다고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꼭 지켜야 되는 거구나. 그 서약 첫 번째였는데 그 내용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그녀. 쇼핑센터는 사람들로 붐볐다. 아내는 식품 매장으로 갔다. 나는 서점에서 기다리다가 아내가 있는 지하 매장으로 갔다. 그곳은 더 복잡했다. 북적이는 사람들 사이에서 아내가 보였다. 내가 가까이 다가가니 아내가 물었다. 어떻게 나를 찾았어? 찾기 쉬워. 이거 제가 한 겁니다. 당신은 예뻐서 잘 보여. 당신 찾는 건 세상에서 제일 쉬운 일이야. 예쁘니까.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좀 그렇지요.
그 얘기를 들었는데요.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성공이다.
<laughs>
아내에게 예쁘다고 말했다. 이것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근데 자꾸 하니까요, 익숙해져요. 아내가 가장 듣기 좋아하는 말이다. 아가서에서 배운 대로 진심을 담아 나는 아내에게 예쁘다고 말한다. 이 진심을 담는 것도 중요합니다. 진짜 예쁘다는 말 들으면 그렇게 좋은가?
글쎄 말이에요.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여자들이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
왜 그러냐면 여자들은요, 원래 예쁜 사람이에요.
예쁜 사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혹시 <laughs> 그냥 해볼까요? 나는 예쁜 사람.
<laughs>
<laughs> 이렇게 혹시 누가 옆에서 얘기 안 해줘도 나는 예쁜 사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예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걸작품이 여자죠. 근데 그 예쁘다는 말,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그걸 가장 가까운 남편이 해주면 정말로 자신감이 생기고 정체성이 회복이 돼요.
저는요, 이렇게 힘을 모아서 이렇게 집중하는 것처럼, 그러면은 돋보기가 초점을 맞추면은 불이 붙잖아요. 그것처럼 제가 할 수 있는 이 마음을 다 모아서 우리 아내에게 예쁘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자기 아내에게만 해야 되는 <laughs> 말이에요.
네.
왜냐하면 여자들의 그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남편에게만 들어야 돼요. 다른 남자에게 들을 필요는 없어요.
옆집 아저씨가 해주는 말 아니죠. 그러면 내가 또 엘리베이터 타고 가는 어떤 아줌마한테 예쁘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우리 아내에게 당신 정말 예쁘다.
그러면 안 돼요. 큰일입니다. 부부간에만 할 수 있는 그 아가서의 그 말이 있잖아요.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이게 신랑이 신부에게 한 말이 최고의 말이죠.
그럼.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너는 존재 자체로 소중하다. 그런 뜻이 포함돼 있어요. 그래서 그 말을 들으면 우리 여자들이 너무나 행복하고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왜 당신한테 예쁘다고 하는지 알아?
<laughs> 예뻐서?
당신이 진짜 예뻐.
감사합니다.
어.
<laughs> 계속 해보세요.
<laughs> 이 쇼핑센터에서 진짜 당신 찾는 그걸로 말로 써서 하나님 부부로 살아가기에 썼지만은 뭐 당신은 진짜 예뻐.
근데 제가 한 번은 이렇게 그 쇼핑센터에 이렇게 가는데요.
음.
뒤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내인 것 같아요.
아, 에스컬레이터 올라올 때,
남편한테. 여보, 그 커피포트, 커피, 아, 커피포트가 아니고
음,
토스트기.
토스터기,
토스트기 앞을 지나가면서요. 그 아내가 여보, 이 토스트기 너무 예쁘지 않아? 이렇게 말했어.
어,
그랬는데 남편이 뭐라고 한지 아세요? 또 살려고?
아, 그래. 아니, 아니,
그만 좀 사! 이러는 거예요. 근데 내가 놀랬어요. 그 부부 얘기를 그냥 본의 아니게 듣게 되면서 아, 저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한참 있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면서, 아까 내려가면서 그 얘기를 했거든.
음,
올라오면서도 마주쳤는데요.
내려가면서,
그 아내가 아, 그냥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거 그냥 예뻐서 하는 말이었어.
아, 그 토스터기를 지나갈 때 이렇게 말한 거구나.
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남편이 당신이 예쁘다고 사놓은 게 우리 집에 얼마나 많냐 <laughs> 그러는 거예요.
어,
근데 정말 한 10살 되는 아들하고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세 명이 이렇게 쇼핑을 하고 있었는데 그 아들이 뭐라고 한지 아세요?
음, 음,
아빠, 엄마한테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집에 아빠가 사놓은 물건도 얼마나 많은데요.
어, 음,
어우, 그러는 거야. 엄마 편을.
엄마 편을 드는구나.
근데 더 마음이 아팠어요.
음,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 아빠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래. 좀 지혜가, 진심으로,
야, 당신이 정말 그 마음이 예쁜 사람이라 다 보는 것도 예뻐 보이는구나.
음, 음.
이렇게 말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정말 좋았겠다. 꼭 뭐 사라 말라 이것이 아니고, 당신이 예쁜 사람이니까 그 물건들이 예뻐 보이는구나.
그럼요. 근데 그런 걸 몰라서 그랬겠지만, 그랬더라면 그 아들이 아빠가 그렇게 엄마한테 말했다면 그 아들이 아빠를 어떻게 생각했을까?
그래. 음. 그지 아빠를 더 존경하고 엄마를 소중히 여기니까 그러면 결혼에 대한 가정에 대한 안정감, 자기도 또 소망도 생기고 우리 집은 좋은 집안 이런 안정감이 더 생기겠다.
그래서요, 꼭 <laughs> 남편들한테 이 영상 보여주세요. <laughs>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냐면, 우리 여자들은 되게 예쁜 거 좋아하잖아요.
음,
또 어떤 사람한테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쇼핑을 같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릇 가게를 지나가면서, 어머, 너무 컵이 예쁘죠?
음.
어머, 세상에 밥그릇이 너무 예쁘다.
<laughs> 늘 예쁜 거를 좋아해요.
우리 둘이 막 감탄을 하면서 그런 얘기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어머, 예쁜 그릇 하나 사드릴까요? 그랬거든요.
음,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에요. 사실은요, 저 그릇 내가 사고 싶었는데 우리 남편한테 얘기했어요. 그런데 우리 남편이 뭐라고 말했는지 아세요?
음.
그러는 거예요. 뭐라고 말했는데 그랬더니
뭐라고 말했는데? 그 남편 내가 아는 사람인가?
이렇게 말했대요. 그 밥그릇이 예쁘다고 예쁜 밥그릇에서 밥 먹으면 밥이 맛있냐? 그랬대요.
세상에. 아, 우리 남편들 좀 이렇게 교육 아니면은 바뀌겠죠, 이제.
몰라서 그런다니까요.
몰라서. 예쁘다고 해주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우리 여자들은요, 진짜 예쁜 밥그릇에 밥 먹으면 어떻게 되죠? 맛있어요.
야, 이 차도 맛있네.
그 예쁜 찻잔에 마시면 차가 더 맛있잖아요.
예쁘고. 어,
그런 것처럼 예쁜 밥그릇에 먹으면 더 맛있어요.
음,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냐면 우리 여자들은 왜 이렇게 예쁜 걸 좋아하냐면요, 마음이 예뻐서 라는 거예요.
음,
제가요, 한 번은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 있었는데
음.
아무것도 예뻐 보이지 않았어요.
아, 그래.
이불도 그릇도 꽃도.
아, 그 말만 들어도 마음이 좀 먹먹하네.
나는 꽃 좋아하잖아.
어,
막 꽃 보면 너무 좋아하잖아. 근데 꽃도 안 예뻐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
어, 마음이 힘드니까.
그리고 막 온 들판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황량한 겨울이네.
음, 음, 와,
그때 정말 제가 알았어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자연을 보면 너무 감탄하는 사람인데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마음을 그때 왜 그랬을까 봤더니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음, 음,
그 말은 행복하지 않으니까.
아,
마음이 행복하지 않고 마음속에 예쁜 것이 없으면 보이는 것도 전혀 예뻐 보이지 않아요.
음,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혹시 우리 여자들이 눈에 뭔가 예뻐 보인다 그러면 <laughs> 내가 아직도 행복해하구나, 내 안에 행복이 남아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 또 하나, 혹시 아내가 뭐 예쁘다고 말하면 아직도 우리 아내가 마음도 예쁘고 마음이 아주 행복하네.
뭐 좋은 거다. 아, 어, 음,
내가 그 행복을 아직도 지켜주고 있구나.
내가 잘하고 있구나. 그런 뜻이기도 하네.
어, 어. 예, 예.
우리가 좋은 부부구나.
우리 아내의 저 마음 안에 아직도 행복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안 사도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말하면 좋을 것 같아.
<laughs>
야, 참 당신이 마음이 예쁘니까 다 예뻐 보인다. 이렇게 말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게 제가 <laughs> 해보니까요. 그게 연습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음.
연습을 해서 이게 갑자기 입이 안 떨어지죠. 우리가 그렇게 또 교육을 받은 것이 아닌 분도 있을 거고 많겠지요.
많아요. 예, 몰라서 그래요.
또 우리 부모님 중에 그런 모습, 이제 아버지가 엄마에게 예쁘다고 말하는 거가 있는 집도 있겠지요.
본 적도 없죠.
있는 집도 있겠지만은 또 아닌 집도 있을 수 있고 많을 수도 있고.
더 많죠.
그래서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연습을 해야 돼요.
음.
연습을. 그리고 진짜 문장만 가져오면 안 되고 진심을 다. 제가요, 이 강의 때 우리는 구체적으로 하거든요. 이런 부부 세미나나 부부 학교 할 때 이제 남편이 아내에게 예쁘다고 또 아내는 남편에게도 하는 말이 있어요. 그것도 이제 소개할 겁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예쁘다고 하라고 그 8 부부가 있었는데 잘 하는 거예요. 막 좋아하고. 근데 한 부부가 싸우고 있었어요. 예쁘다고 하는데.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 조금 이렇게 방해가 될 정도로 티격태격하다 막 싸워서 제가 가봤죠. 왜 그러시냐고 했더니 남편이 내가 강사님 말대로 예쁘다고 하는데 이렇게 화를 낸다고. 그래서 제가 아내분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데요 했더니 당신 예뻐! 당신 예뻐! 진짜 진심을 담아서 여기 아가서에서 배운 대로 진심을 담아 나는 아내에게 예쁘다고 말한다 이 문장인데 좀 감정을 담고 분위기 있게 예쁘다고 좀 창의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음. 그 창의적으로 말한 사람 있었잖아, 최근에. 어,
최근에 저희가 부부학교에서 진짜 정말 좋은 부부예요. 이 부부가 난민 혜영 부부인데 이 부부가 실습 이제 발표하는데 남편이 그랬대요. 아내 보고 예쁘다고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은 아내가 스마트폰 이제 얼굴 인식 그 이제 아이폰을 쓰고 있었는데 마스크가 있어갖고 인식을 못한 거예요.
마스크 껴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마스크를 벗어야 되는데 그걸 마침 보고 그 형제님이, 난민 형제님이 어떻게 말했냐면은, 당신이 날로 예뻐지니까 이 아이폰이 인식을 못할 정도로 계속 당신이 예뻐지고 있다고. 기분이 얼마나 좋았는지요. 그걸 발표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생활 속에서, 모든 생활 속에서 아내에게 예쁘다고, 그건 아내를 소중히 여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 그렇죠. 아내의 깊은 곳에 이 자신감을 심어주는 거고, 또 아내의 정체성을 이렇게 세워주는 거고, 그래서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는 최고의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여보 이렇게 <laughs> 말해주시면 좋고, 또 당신이 예뻐서 예쁜 걸 좋아한다 이렇게 말해주고, 당신처럼 당신 예쁘니까 찾기 쉬워 뭐 이렇게 말하고,
<laughs> 그거 참 좋은 것 같아. 어, 예쁜 그릇에 먹으니까 밥도 맛있네. 맛있을 거야. 그렇게 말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내, 오늘의 실행입니다. 오늘의 실행은 오늘의 고백이네요. 이건 남편들이 이 방송을, 좋은가정 TV를 남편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링크 보내줘서 이제 함께 보고 계속 날마다 하기 때문에 구독하면서 보면은 오늘의 고백, 이거 하기가 쉽겠네요. 오늘의 고백은 당신 정말 예뻐.
당신 했네.
이거를 <laughs> 당신 진짜 예뻐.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들이세요. 이게 진실을 말하는 거니까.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그냥 자기 스스로 이거 혹시 여자분들이 혼자 보고 있으면 나는 예쁜 사람 이렇게 하시고, 꼭 남편에게도 영상 권하시고 꼭 얘기하세요.
와. <laughs>
나 당신한테 예쁘다는 말을 들었을 때 가장 행복해. 난 살아나고 자신감을 주는 말이야. 여보 해줘. 이렇게 또 부탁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그 다음에 12월 13일 영상, 그리고 이 몇 번은 남편들도 꼭 보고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예쁜 엄마들, 예쁜 여자들, 당신은 진짜 예쁩니다.
감사합니다.